네, 케빈황의 건강하자 아프지 말고 코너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새로운 건강 관련 식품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기존에는 흔히 보실 수 없었던 와송 관련 제품인데, 사실 기존에는 뭐 오메가라든지 비타민이라든지 뭐 쏘팔메토라든지 프로폴리스라든지 이런 귀에 너무 많이 들어서 흔한 그런 건강 관련 식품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, 이번은 좀 생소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와송이라는 거고, 요즘 들어서 건강 관련 식품, 건강 보조식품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제품인데, 와송이라는 건 그 예전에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듯이 사람 몸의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몸의 열을 낮춰서 해독작용을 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. 이게 이렇게 한 박스에 30포씩 총 3박스 90포로 되어 있고요. 1일 1회 1포, 한 포를 드시면 되기 때문에 1인 개인 기준으로 보면 3개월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손으로 쉽게 따지네요. 이런 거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중요하거든요. 어떻게 설명을 드리지? 제 개인적인 그 맛으로 평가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, 솔의 향과 약간 비타민의 느낌과 약간 한약의 그런 느낌이 겹쳐져서 그동안 맛볼 수 없었던 건강보조식품의 맛이 느껴지고요. 먹어서 엄청 쓰고 이렇게 거부감이 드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남녀노소 불문하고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